안녕하세요. 그로우먼 여러분, 맘커리어 코치 유시아입니다. 이제 얼마 전에 실직 상태에 있는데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분은 몸이 아파서 수술을 받고 이제 6개월 이상 실직 상태에 있으셨어요. 현재는 취업을 하기에는 완쾌가 안 돼서 좀 어렵다. 근데 집안에 여유가 있지는 않아서 본인이 돈을 벌지 않으면 좀 힘든 상태셨어요. 그러니까 지원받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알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비슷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실직 상태에서 바로 취업하기는 어려울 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지원 사항들을 사이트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국민취업지원제도.
만약에 실직을 하셨다면 실업급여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받을 수 있으신 분들은 받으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이제 실업급여나 국민취업지원제도는 별도이기 때문에 먼저 실업급여를 받으신 이후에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신청하시는 게 좋고요. 혹시라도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꼭 신청해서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 몰라서 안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으시더라고요. 국민취업지원제도는 크게 취업지원과 생계 안정을 위한 소득지원, 그리고 사후관리 지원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1, 2 유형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직접 확인을 하셔야 돼요.
내일배움카드.
이 내일배움카드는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나 고용노동부와 연결되어 있는 학원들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재취업하기 전에 내일배움카드와 여성가족부에서 진행하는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들을 신청해서 개인 돈으로 교육을 받았다면 한 500, 600만 원 정도 들었을 교육을 받았고, 민간 자격증이지만 자격증도 10개 정도 받았어요. 그 전에는 15년 동안 자격증이라고는 사회복지사 1급과 2종 보통 운전면허증이 다였어요. 사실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딸 시간이 없었어요. 결혼하고 난 다음에는 아이 키우고 대학원 다니고 하느라 더 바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누구나 언젠가는 회사를 나와야 되잖아요. 이제 40대 후반이 되면 인생의 중반부에 할 수 있는 나만의 일을 찾아야 돼요. 지금은 취업 준비를 30대 정도까지는 하시는 게 맞지만 취업 준비와 동시에 퇴직 후를 미리 조금씩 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지서비스 포털 복지로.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복지로 사이트에 가시면 현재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지원 정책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사이트만 알려드리는 이유는 각자 경제적 상황이나 실직 상태, 실직 기간, 가족 인원 등에 따라서 혜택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역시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직접 확인을 하셔야 돼요.
개인채무조정 신용회복위원회.
계속해서 직장을 가지고 있다가 늘 들어오던 고정 수입이 없으면 어려운 상황이 되실 수가 있어요. 상황이 어려워져서 대출이나 카드빚을 못 갚고 어려운 상황이 되신 분들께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서비스인데요. 이거를 잘 모르셔서 신용불량의 늪에 빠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왕이면 금융기관의 연체 사실이 공유되기 전, 신용불량이 되기 전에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하시기 전에는 금융사에 미리 조정할 거예요 라고 얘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금융사들은 본인의 할당량이 있기 때문에 계속 딜을 해야 한다, 아니면 뭐 이렇게 협박을 하시는 경우도 상황에 따라 생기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제 하다 보면 제2금융권까지 이 연체들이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에는 최대한 연체가 되기 전에, 신용불량이 되기 전에 하시는 것이 좋지만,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되기 직전이라면 금융사에 미리 얘기하지 마시고 신용회복위원회에 먼저 상담을 받으시고 담당하신 분과 의논해서 접수를 빨리 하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 금융사와 조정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위기의 상황을 잘 극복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금융회사 채무를 3개월 이상 연체하고 있는 대학생이나 미취업 청년들을 위해서도 채무 감면이나 상환 유예 같은 특별 지원들도 있으니까 사이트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민들을 위한 미소금융 서비스 서민금융진흥원.
서민금융위원회는 제도권의 금융 서비스를 받기 어려운 서민들을 위한 보증, 대출 지원, 그리고 금융 취약계층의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해 만들어진 곳입니다. 생활안정자금이나 고금리 대안자금, 창업운영자금, 자산 형성 등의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보시고 필요한 내용이 있다면 직접 상담을 받으시면 좋습니다. 인터넷으로 입력해서 알아보는 것들은 일률적인 기준으로 대략적인 가이드만 제공하기 때문에 항상 금융상품은 직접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맞춤형 정책 추천 앱 Wello.
그 외에도 웰로라는 앱을 까시면 나에게 맞는 맞춤 정책에 대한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앙정부뿐만 아니라 지자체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간단히 다운받으셔서 다양한 맞춤 지원 정책들을 확인하시고 혜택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고 아니에요. 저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다양한 이유로 취업이 어려운 상태일 때 나에게 필요한 지원 정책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지원을 받으려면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고 한시적인 도움을 주는 게 많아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역시 직접 돈을 버는 거더라고요. 저도 집에서 아이들을 키우기 때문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많이 찾아보았고 요새도 계속해서 찾아보고 있어요. 직장만 쭉 다닐 때에는 그 세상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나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고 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다는 것을 느꼈어요. 누군가의 말처럼 단군 이래 돈 벌기 가장 쉬운 시대가 된 것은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집에서 노트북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그러한 방법들을 누군가 알고 있어도 일부만 공유를 하고 어그로만 끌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인터넷도 발달하고 워낙 블로그나 유튜브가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자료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것들을 조합을 하시고 한번 실행도 해보고 이렇게 하셔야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가 있겠죠. 요새는 직장 다니면서도 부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취업하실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냥 계시기보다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을 찾아보는 적극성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술에 배부르랴 라는 속담이 있죠. 그 말처럼 한 번에 되는 것은 없지만 그 중에 나에게 맞는 것들을 시작해서 꾸준히 해보신다면 적은 금액이라도 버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이의 간극은 이제 여러 지원 정책이나 이런 걸로 또 메우실 수도 있겠고 이제 다른 방법으로 메우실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어떤 것이든 해야 한다라는 것. 근데 그 방법은 취업만이 아니라 다른 방법들도 정말 많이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꾸준히 해보지 않으면 나에게 맞는 게 뭔지, 정말 되는 부업이 무엇인지는 판단하기 어려우니까요. 무엇이든 시도하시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실 때 여러분들에게는 또 새로운 기회들이 찾아올 거예요. 기회는 문이 닫히면 창문을 통해서 들어온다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방법들보다 훨씬 많은 방법들이 세상에는 존재하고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정말 다양한 일을 해서 돈을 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지원 정책에 대해서 알고 그것을 활용하는 지혜도 필요하지만 내가 일할 수 있고 내가 돈을 벌 수 있고 나의 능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정말 많은 방법이 세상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도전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